우리 집 염소들. 여기는 주로 갈색 칸들, 갈색 우리 집 갈색 종모. 지금 이제 이 년 돼갑니다. 이 년. 새끼 칸, 여기도 새끼 칸. 음, 염소들이 운동장에 주로 나가 있네요. 아침 먹고 이제 밖에 나가 있고, 여기는 새끼 칸, 새끼 칸 두 칸을 하나로 합쳤습니다. 이번에 새로 하우스, 조그만 하우스 뜯어내고 새로 져가지고 위아래 새끼 칸 두 개 있었는데, 이거 순놈 여섯 마리와 이거 암놈 한 마리 들어있습니다. 순놈 여섯 마리 중 일부는 어, 동네 분 제가 제 염소로 교미해줬는데 순놈이 나왔다고 해갖고 순놈들 또 염소 늘리고 싶다고 해서 제 거 염소 암놈하고 교환해 줬습니다. 여기는 두 번째 사육칸, 여기는 주로 토, 토통칸들, 여기는 주로 이산, 삼산이 많이 있습니다. 음, 어, 귀여운 아가들. 음, 저놈이 우리 집 종모. 저, 제가 이건 한 일 년 반 정도 된 종모입니다. 음, 최근 난 새끼들. 음, 만삭인데 아직 제하고 제 이거 두 마리가 새끼 아직 안 낳습니다. 여긴 주로 초산들이 많이 들어있습니다. 초산들도 지금 새끼 난 거 있고, 초산과 개량종, 개량종 다섯 마리 남은 거 아직 들어있습니다.
음, 저기 털 빠진 놈이 우리 집 원종, 어, 뉴질랜드산 원종입니다. 근데 지금 상태가 썩 좋지는 않습니다. 작년 팔월에 한 달간 밥을 잘 안 먹고 해서 살이 많이 빠졌는데 그대로 아직 회복이 되고 있습니다. 근데 교미는, 교미는 아주 잘합니다. 이번에 종모 그 옆에 있는 거 저거 어, 구 개월 된 종모라고 하는데 한 전에 쟀을 때가 육십칠 킬로그램 나간다 해서 구 개월 때 어, 제가 새로 구입해 왔습니다. 근데 구 개월은 제가, 제가 봤을 때는 구 개월은 훨씬 넘은 걸, 넘었을 걸로 보여집니다. 대략 한 칠십 킬로그램 정도 나간다 해서 어, 한 일주일 전에 가져왔습니다. 둘이 서로 사이좋게 있습니다. 이쪽 칸은 음, 보어들 여러 가지 썼는데 뭐 일괄 음, 새끼까지 딸려서 그냥 일괄 분양하였습니다. 그래서 지금 여기 터놓고 같이 사용하고 있습니다. 어, 어제 난 새끼 아침에 밖에 있어서 날 추워갖고 여기 새끼 칸에다 옮겨놨습니다. 어제 난 새끼 초산이 와보니 어제 한 마리에다 있더라고요. 어, 우리 아가야 얼굴 좀 한번 보여줘라. 어, 예, 애미와 애미. 어, 모성애가 아주 강합니다. 제가 조금만 붙잡으면 바로 소리 지르고 와서 쫓아와갖고 이쪽 안에다 들여놨더니 아까 밥 주고 들여놨더니 음, 옆에서 계속 서성이고 있습니다. 얘는 아직 밖에 나가도 않고 그냥 서만 있네요. 아직. 네, 우리 집 염소 소개했습니다. 이상입니다.